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클래시 로얄에 드디어 새로운 전투 모드가 생겼죠. 이름하여 터치다운. 터치다운 아닙니다. 터치대운 아니에요. 이 발음 정확히 한글로 쓸 줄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터치다운. 2대2만 할 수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친구가 없기 때문에 퀵 매치로 터치다운 1을 연습하러 갑니다. 좋았어. 요건 묶군이지. 요건 반사경이지. 요건 아처지. 일단 뭐 보이는 걸 바로 짚습니다. 그냥 망설임 없이 쭈리쭈리 딱 집어주고 갑니다. 아, 우리 편 친구 그래도 라바 하운드를 건졌기 때문에 저 라바가 최대한 터치할 수 있게끔 밀어줘야 됩니다. 일단 배틀램도 있으니까. 자, 못생긴 해골아 정찰하고 와. 자이언트 내렸죠. 일단 번개 마법 이용해서 좋았어. 피해 좀 주고 쭈리쭈리 내려서 수비해주고 기습 배틀램을 왼쪽에 내려서 제가 한번 1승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1승이 아닌 크라운 하나죠. 그렇지. Princess 잡아주고 프린스 뛰어가나? 뛰어가나? 뛰어가나 끝까지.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유닛을 막기 위해서 네가 내릴 때 나는 왼쪽에다가 배틀램 내려가지고 쭉 가보려고 하지만 용광로가 나왔다고 한다. 아, 그래도 꽤 멀리 갔는데. 그래도 쭈리쭈리가 몰래 몰래 살금살금 가가지고 오른쪽에 터치다운을 성공했어요. 좋았어. 자, 일단 인페르노 타워 이쪽에 박아서 왼쪽 수비를 견고하게 합니다. 석궁을 내리셨다. 안 닿죠? 좋았어. 반사경 이용해서 일단 지켜볼게요. 자, 간다. 좋았어, 좋았어. 라바를 밀어줘야 돼요. 라바를 끝까지 지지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라바 트지고 괜찮아, 괜찮아. 쭈리쭈리 왼쪽에 또 내려줍니다. 승리의 쭈리쭈리 내렸지만 이미 박쥐가 도착했죠. 박쥐가 빛의 속도로 박사인 볼트, 100m 9초의 속도로 뛰어가지고 터치다운 성공하면서 2대0. 자, 저는 이 친구를 서포트하는 거 위주로 갈게요. 일단 또 인페르노 타워를 왼쪽에 깔아서 너는 왼쪽으로 절대 쳐들어올 수 없다 딱 알려주고 바로 배틀램 프린스랑 붙여주면서 진격합니다. 하지만 미니언 패거리. 하지만 미니언 패거리를 만났는데, 어? 일단 왼쪽에 공격을 서두르고 어떻게 막아야 될까? 배틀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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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배틀램이 까비. 야, 안된다. 안된다. 벌룬! 벌룬 막아야 된다. 벌룬! 2대1이에요. 라운드 4 go! 터치다운. 왼쪽에 배틀램, 오른쪽에 나무꾼 갑니다. 좋았어. 인페르노 이용해서 막아주고. 그렇죠. 독마법 타이밍 좋아요. 자, 나무꾼 뛰어갑니다. 나무꾼 나무 캐러 가는 게 아니라 터치다운 하러 갑니다. 나무꾼 열심히 뛰죠. 깔끔하게 터치다운. 오! 깔끔하게 터치다운 해주면서 3대1로 깔끔한 승리 가져갑니다. 속도가 빠른 유닛을 잘 써야 돼요. 배틀램, 나무꾼 요런 애들 잘 써줘야 됩니다. 자, 바로 다시 갑니다. 띠딩띵. 아이스 스피릿 수비용으로 좋아요. 독마법 아까 보니까 괜찮더라. 그 다음에 고블린, 제 마스코트 고블린 가고 프린세스 데리고 갑니다. 좋았어. 우리 친구 골렘 챙겼죠? 오두막도 챙겼죠? 이 정도면 우리 친구와 골렘을 밀어붙일 수 있게끔 도와주면 됩니다. 일단 제가 공격 이동 속도가 빠른 유닛이 없기 때문에 골렘을 밀어주는 척 하면서 고블린이 뛰어가가지고 몰래 살금살금 가서 뒤통수를 딱 때려주는 전략으로 갈게요. 그렇지. 골렘 좋아. Princess 내려서 골렘 지원해줍니다. 여기다 해골 무덤 내려주고. 보자. 독마법 딱 타이밍 기다리고 있다가, 오! 머스킷 3총타 딱 나오면 독마법 이용해서 깔끔하게 올려주고, 왼쪽에 고블린 뛴다. 고블린 뛴다. 초당 초속 빠릅니다. 좋았어, 좋았어. 안 좋았어. 보자. 벌룬은 무슨 모일 것 같고, 요거 해골 무덤 이용해서, 와, 호그라이더도 있네. 그렇지. 저 고블린 헛 내려주고, 자, 고블린 뛴다. 왼쪽에 해골 뛰고 오른쪽에 고블린 뛰려고 하는데 화살 맞고 사망. 어? 호그를 못 봤네. 호그를 못 보면 뭐다? 호구다. 자, 1대 0입니다. 내리지마. 그렇지. 그거 내려주고 바로 서포트하러 갑니다.
프린세스 내려주고 독마법 이용해서 데미지 줄게요. 광부 뛴다. 광부 뛴다. 광부 뜁니다. 광부! 아! 오! 광부 뛰는데 성공했죠. 좋았어. 뭔가 버스 타고 있는 것 같지만 아니라고 굳게 믿을게요. 벌룬 일단 하나 내려서 보내줍니다. 쌤 총사를 내렸다. 그렇다면 저 삼총사 저거 어떻게 막지? 마녀 그래도 데미지 많이 줬어요. 됐다. 아, 호그 잘 막았죠. 와, 호그 위기였는데 그래도 깔끔하게 막아내는데 성공했고, 토네이도는 쓸 일이 없네. 토네이도를 어떻게 써야 되지? 이럴 땐 2판 4판 작전입니다. 여기저기 뿌려 내려줘서 얘가 뭘 수비해야 될지 모르게 만든 다음에 토네이도 이용해서 여기 딱 내려주면 우리의 독고블린, 귀여운 고블린 뛰어가면서 터치다운 성공하면서 2대1로 역전했죠. 자, 프린세스 바로 지원해주고 요거 내려주고 요거 내려주고 고블린으로 막아주고 토네이도로 막아주고. 안돼! 안돼! 얼려! 안돼! 아, 호그라이더 너무 사기입니다. 어? 터치다운 최고 사기 유닛은 호그라이더입니다. 좋았어, 좋았어. 일단 또 이번에도 여기저기 퍼뜨리기 작전을 써야겠어요. 좋았어. 지금 플레이 좋아. 샘 총사 나왔다면 여기 토네이도 이용해서 막아주고 해골 무덤이랑 고블린 이용해서 저 호그라이더 막아줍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뛴다, 뛴다. 여기저기서 뛴다. 그렇죠. 저 광부! 우리 희망 광부다. 우리 희망 광부야. 아, 이번 판 접전인데요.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자, 보자. 집중하자, 자몽아. 이길 수 있다. 승리는 먼 곳에 있는 게 아니다. 호그 내렸다. 호그 막아. 배틀렘 막아. 배틀렘 막아야 돼. 안 돼. 와, 저 배틀렘 겨우 막았네. 내 배틀렘을 막고 나니 더 이상 얘네들을 막을 방법이 없더라. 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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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 부들부들. 예로부터 이 호그 라이더들 이 머리 보이시죠? 요게 약간 미식축구의 상징머리거든요. 골렘. 좋았어. 화살. 아처. 고블린. 됐다. 그렇죠. 배틀렘 있고 인페르노 타워 있으면 호그 라이더도 막을 수 있고 배틀렘으로 기습 깜짝 공격. 그리고 통나무 좋아. 좋았어, 좋았어. 요 정도면 할만하다. 고블린 할배마 빨리 부숴. 어? 부는데 한나절이야. 박격포 여기 내려줍니다. 야! 아, 팀 잘못 만난 것 같은데. 자, 골렘 한 번 더 갑니다. 아, 역시 골렘이 짱이야. 골렘, 호그 라이더 뭐 요런 거 좋습니다. 자이언트를 막기 위해, 아, 야, 프린스를 뒤에 내려서 골렘을 밀어줬어야지. 좋았어. 일단 요렇게 해서 막아주고. 야, 공격도 좋지만 막는 거 신경 써야 된다. 그렇지. 오! 뭐야? 못 봤어요. 저는 수비한다고 못 봤는데 뭐가 터치다운 한 거야? 12초 막으면 됩니다. 박격포 내려주고 골렘으로 내려주고 막아주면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팀파이까지 극복해내는 자몽이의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터치다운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어? 초반에 프린스랑 통나무 이상한 데 써가지고 제가 약간 실망했었지만 그래도 팀플레이 GG 아이디 값을 했다. 터치다운 굉장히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필승 전략 딱 캐냈죠? 지금 골렘, 호그 라이더 요런거 있으면 좋고, 또 상대방의 골렘이나 뭐 자이언트 같은 걸 막아내기 위해서 인페르노 타워나 아니면 인페르노 드래곤을 뽑으면 굉장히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막 아기들을 만들어내는 마녀나 반마녀 요런 애들도 굉장히 유용해요. 그럼 얼른 터치다운 하러 갑시다. 아, 터치다운이 아니지. 터치다운 하러 갑시다.